10월 정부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 핵심 정리. 이제 집 살 때 대출 이렇게 못 받습니다. 정부가 드디어 대출을 더 꽉 조이기로 했습니다. 최근 수도권 중심으로 집값이 다시 오르고 대출로 집을 사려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정부가 선제적으로 대출 제한을 걸기로 한 겁니다. 앞으로는 집값이 비쌀수록 대출을 적게 받습니다. 25억 넘는 집은 최대 2억, 15억에서 25억은 4억, 15억 이하는 6억까지만 빌릴 수 있어요. LTV 70%에서 40%로 집값의 70%까지 빌릴 수 있었던 주택담보대출, 이제는 40%까지만 가능. 예를 들어 10억짜리 집이라면 예전엔 7억까지 됐지만 이제 4억까지만 대출됩니다. 전세대출도 소득 기준에 포함. 게다가 10월 29일부터는 전세대출도 소득 대비 부채 비율 DSR에 들어갑니다. 즉, 소득이 적으면 전세대출도 어렵다는 뜻이에요. 요약 정리. 10월 16일 금리 심사 기준 강화, 10월 29일 전세대출 DSR 적용, 고가주택 대출 한도 축소. 정부는 집값 안정을 이유로 규제를 더 세게 걸었지만 실제로는 집 사거나 전세대출 받기 더 어려워진다는 뜻입니다. 이제 대출로 집 사기는 점점 힘들어집니다. 대출 생각 중이라면 이번 대책 꼭 확인하세요. 진짜로 기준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